안녕하세요. Lienjang 강남본원 이세린 원장입니다. 오늘은 줄기세포 피부주사 시술을 받으신 양혜숙님을 모시고 자세한 시술 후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피부주사 시술 받은 지 2달 된 양혜숙입니다.
2달 전 양혜숙님 처음 뵀을 땐 얼굴 전체에 홍조와 트러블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고 그에 대한 걱정이 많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는 전형적인 수부지 타입의 피부가 민감하기까지 해서 안 맞는 제품을 쓰면 트러블이 바로 올라오는 편이에요. 관리를 받는데도 받을 때만 잠깐 좋아졌다가 다시 돌아와서 약간 자포자기 상태였어요.
양혜숙님 같은 민감성 피부는 한두 번의 관리로 눈에 띄는 피부 개선이 이루어지긴 어렵습니다. 이럴 때 효과적인 것이 바로 줄기세포 피부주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줄기세포 개념 자체가 어려워서 자세히는 몰랐고 다른 피부 주사와는 다르게 제 혈액에서 채취한 줄기세포를 맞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제 몸이랑 잘 맞을 것 같고 더 안전할 것 같았습니다.
외부 성분이 아닌 자신의 혈액에서 줄기세포를 분리해서 당일 주사하기 때문에 감염으로부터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죠. 줄기세포 피부주사 처음 경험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피부에 놓는 주사가 원체 아프다고 해서 통증이 좀 걱정이 됐어요. 그런데 줄기세포 피부주사 생각보다 많이 아프지 않았고 주사바늘이 들어올 때 따끔따끔한 고통 정도만 있었던 것 같아요.
시술 후에 효과도 괜찮으셨나요?
트러블이 올라오는 빈도수도 많이 줄었고 특히 홍조가 정말 좋아졌어요. 밖에 있다가 실내에 들어오거나 조금 숨차는 운동을 하면 얼굴이 빨개졌었는데 요즘에는 얼굴색이 확 바뀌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지금까지 시술 중에 가장 큰 효과를 봤는데요. 줄기세포 피부주사 자주 맞아도 상관없나요?
당연하죠. 한 번의 시술로도 확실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너무 자주 맞으실 필요는 없지만 줄기세포 피부주사 맞을 때마다 피부가 점점 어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리고 건강한 세포가 채워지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줄기세포 피부주사 맞아본 소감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요.
이번에 느낀 건 역시 새로운 피부가 최고다 였어요. 피부의 근본을 바꿔주는 줄기세포 피부주사 맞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인터뷰해준 양혜숙님께 감사드리며 줄기세포 피부주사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Lienjang 강남본원 이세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